안녕하세요. 여르미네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금 이제 오후에 이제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이제 어, 어, 다육이를 또 많이 샀으니까 이제 분도 사야지. 예, 분도 사야지. 이제 분을 사고 나면 또 흙이 없어. <laughs> 분도 사야지. 그래서 심을 만한 애들 이제 몇 가지가 있어서 또 한번 올려볼게요. 이 첫 번째 소개해드릴 아이는 이 셔링분인데요. 요렇게 앞에 보면 브라, 우리 브라우스에 이렇게 셔링, 이렇게 레이스 달린 느낌의 이제, 그래서 요런 쪽은 우리가 이제 유약칠을 해서 이렇게 닦아주신 거예요. 일부러 약간 빈티지한 느낌을 내기 위해서 한 건데, 요 아이는 일반 대품이 아니고 특대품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보송나무나 커피콩이나 이브닝 꽃다발 드레스 같은 애들은 완전 롱이고, 얘들은 반 롱이에요. 반 롱. 그리고 깊이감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요거는 특대품으로 어, 얘는 오십구 번 시리즈로 갈 건데요. 어, 우리가 내, 이제 내경은 십사 점 오가 나오고요. 외경은 한 뭐, 어, 전체 폭은 한 십팔 센티미터경 나와요. 그래서 요 아이 높이는 한 십오, 십사 점 오에서 십오 잡으시면 되는데, 요게 이제 개당으로 나갈 때는 제가 십삼만 원씩 나가고요. 두 개 이상 구매 시는 제가 십이만 원씩 드릴 거예요. 두 개 이상 구매 시는 십이만 원씩 드릴 건데, 어, 종이컵 어디 갔을까? 어? 어, 여기 있다. 아유, 크기가 너무 좋죠. 얘가 이렇게 좋아요. 그래서 목대가 조금 이렇게 사방팔방 벌어진 애들 심기에도 좋아. 입구가 넓어서. 네. 그래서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색상은 여기 이제 라임이에요. 노랑은 아니고 라임색이고요. 그 다음에 청록색 있고요. 음, 청록. 청록 이뻐. 아주 인기 많은 애가 청록이에요. 빨강, 블랙, 화이트, 어, 화이트 이런 시리즈는 빨강, 블랙, 청록 이렇게 인기가 많아요. 블랙. 자, 그 다음에 레드, 우리 레드. 요거는 스카이 블루. 요렇게 요런 애들도 화사해요. 여기다 핑크 심어 놓으니까 이쁘더라고요. 눈에 확 들어와. 보시면 저도 이런 색에다 요렇게 핑크를 심었잖아요. 안 어울릴 것 같지만 어울려요. 그래서 오십구 번으로 가면서 개당은 십삼만 원, 세트 구매 시, 어, 두 개 이상만 되시면, 어, 십이만 원씩 드릴 겁니다. 그리고 요 아이가 이제 일반 대품이 있습니다. 일반 대품. 어, 일반 대품은 얘도 이제 두 개씩 엮어서 팔만 오천 원씩 드릴 거예요. 두 개 이상. 자, 노랑이가 있고, 얘는 노랑색이에요. 라임 아닙니다. 노랑입니다. 노랑. 얘는 입구가 한 십 점 오에서 십일 정도 잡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높이는 십사가 나와요. 그래서 요거는 두 개 이상 구매 시 팔만 오천 원씩 갈 거예요. 이쁘죠? 노랑도 이쁘죠? 그 다음에 이거 오렌지 색도 엄청 이뻐요. 되게 이뻐요. 사이즈 이렇게 비교해 보시라고 제가 종이컵 놓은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초록색은 이중 슈를 하신 거거든요. 그래서 더 고급집니다. 그냥 초록이면 되게 촌스러웠을 거야. 그죠? 여기, 여기 이런 데 보시면 이렇게, 어, 거뭇거뭇하게 그렇게 보이죠. 자, 그 다음에 바이올렛이 있고요.
얘들은 색상이 전체적으로 어, 한 두 개씩은 되는 것 같아요. 어, 수량 같은 색으로 두 개씩은 여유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요건 핑크 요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세트에 각 팔만 오천 원씩 드릴 거예요. 두 개 이상 구매 시. 얘도 이뻐요. 사이즈도 엄청 좋아요. 얘들이 사이즈 너무 좋아요. 오늘 또 몇 번 펼치는 거예요. 저, 전화가, 전화가 막 빗발치가지고. 전화가. 그 다음에 이 스트라이프 이 아이도 참 이쁘다. 그리고 제가 이제 셔링에다가 아까 여기 경성백금 심어놓은 거 그때 보셨죠? 경성백금 요거 셔링 특대품분에다. 그리고 요 아이는 아까 참 잊어먹었는데 제가 셔링 일반 대품분은 육십 번으로 갑니다. 육십 번 색상 선택만 해주시면 됩니다. 얘는 큰 거는 오십구 번이고 일반 대품은 육십 번이에요. 그 다음에 요 스트라이프도 사이즈가 어, 이 셔링분이랑 어, 거의 비슷해요. 거의 어, 우리가 이렇게 돼요. 이렇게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 약간의 오차는 있죠. 아무리 뭐 잘한다 그래도 십사 점 오 나와요. 어, 이 수제분이다 보니까 약간의 오차는 있어요. 높이도 한 십사 점 오 잡으시면 되는데, 요 블랙이 있고요. 청이라보 물 빠진 청바지색 요렇게 단추는 빨간색으로 해서 너무 이쁘죠. 음, 그 다음에 요거 보라색 바이올렛. 요거는 세트로 엮으면 십이 각 시, 어, 낮게는 십이만 원, 세트로 하시면은 십일만 원씩 드릴 거예요. 사이즈가 이마무시, 이마무시, 이마무시. 이건 바이올렛이고요. 그 다음에 핑크. 핑크, 핑크, 핑크. 그래서 제가 이 핑크에 요거를 한번 대볼게요. 자, 잠깐 보세요, 이제. 응? 이거는 우리 이제 우리 매니아 언니한테 내일 갈 건데 엄청 이쁘다. 자, 요거 치우고 복잡해. 자, 요거 이제 양귀비, 양귀비, 양귀비인데 보실래요? 야, 얘도 어느 정도 카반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이쁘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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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너무 이쁘죠? 와, 이 색깔 넣어도 이쁘고 다 어울려요. 청이라보 이제 물 빠진 청바지색 한번 대볼까요? 음, 얘들은 오십사 번이라 그랬어요. 요걸로 해도 이쁘잖아. 이렇게, 이렇게 입어요. 그러니까 필의 이 유약분은요, 선생님이 우리 일반 시중에 뭐 팔리는 그런 싸구리 유약이 아니에요. 얘들 유약 굉장히 비싸요.
어, 그런 거는 몇만 원짜리라 하면 이거는 삼십만 원짜리 한, 한 통을 놓고 봤을 때, 어, 일반 막 쓰는 거는 어, 그 몇만 원, 뭐, 뭐, 삼, 사만 원 이렇게 하는데 이건 삼십만 원짜리 유약입니다. 삼십만 원 넘는 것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오래 가요. 햇빛에서도. 그리고 보라색 해도 이쁠 것 같아. 자, 보세요. 이쁘죠? 다 이뻐요. 그래서 얘는 우리 지금 보시면 어, 요 스트라이프 있죠? 스트라이프. 스트라이프는 제가 검정색, 보라색, 핑크색, 물 빠진 청바지색 이렇게 있다 그랬는데 보라하고 물 빠진 청바지색은 여유가 한 개 더 있어요. 한 개씩. 이렇게 그렇게 참고하시고 주문 많이 넣어주세요. 얼마나 이쁘게요. 이렇게 이렇게 끝내준다. 내가 이 양귀비 언니한테 사라는 거는 아니야. <laughs> 이렇게 이쁘다고요. 이쁘죠? 아, 너무 이쁘다. 자, 요렇게 갑니다. 자, 오늘은 요것만 간단히 소개해 드릴게요. 아따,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이렇게 심어놓으니 얼마나 이뻐. 음. 자, 감사합니다. 즐거운 오후 되시고요. 감사합니다.